일본은 여운형 선생을 회유하기 위해서 그를 일본으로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여운형 선생은 그 초청에 응했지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여운형 선생이 일본의 초청에 응했다고 여운형 선생을 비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창호 선생이 괜찮다. 여운형이라면 일본 땅 그 중심에 가서도 일본에 회유되지 않을 만한 인물이다 하고 믿어주라고 했죠. 그렇게 여운형 선생은 1919년 11월에 일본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여운형 선생에게 아주 극진한 국빈 대접을 했습니다. 여운형 선생은 일본에서 대접을 아주 잘 받고 일본의 도쿄 제국 호텔에서 많은 내외신 기자들과 일본의 각료들을 앞에 두고 연설을 했습니다. 무려 1시간 반이나 되는 연설이었습니다. 그 연설에서 여운형 선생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에는 여운형 선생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담대한 웅변가의 모습입니다. 그는 말을 정말 잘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잘생기셨잖아요. 키도 크고 잘생긴 분이 거기다가 매력적인 수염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이저 수염이라고도 하죠. 이런 분이 굉장한 달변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말을 굉장히 재미있게 하십니다. 그가 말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 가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는 건강한 체격을 강조했는데 그 중에서도 곡선미가 제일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곡선미를 잊어버리고 돼지같이 된다거나 수수같이 가늘게 되어서야 무엇에 쓰겠느냐 하고 말했죠. 운동은 단결력을 양성해 줍니다. 우리 축구 선수들을 보세요. 내가 잘못했다. 야, 염려 마라. 내가 하마. 저편에서 잘못한 것도 내가 잘못해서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실수하더라도 서로 잘못했다 하여야 이것이 진정한 운동 정신일 겁니다. 그런데 일전에 축구대회에서 야비한 행동과 언사를 보았습니다. 까라 까라 하고 외칩니다. 도대체 무엇을 까란 말입니까? 사람을 어찌 깐단 말입니까? 짐승이 아니고야 도살장인 줄 압니까? 이렇게 재치있게 재미있게 말하는 달변가였으니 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여운형 선생이 1919년 신한청년당이라는 걸 만들게 되죠. 우리나라 최초의 정당이었는데요. 그 신한청년당이 활약이 굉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운형 선생은 일본의 요주의 인물이 되었죠. 일본은 여운형 선생을 회유하기 위해서 그를 일본으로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여운형 선생은 그 초청에 응했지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여운형 선생이 일본의 초청에 응했다고 여운형 선생을 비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창호 선생이 괜찮다. 여운형이라면 일본 땅 그 중심에 가서도 일본에 회유되지 않을 만한 인물이다 하고 믿어주라고 했죠.
그렇게 여운형 선생은 1919년 11월에 일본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여운형 선생에게 아주 극진한 국빈 대접을 했습니다. 여운형 선생은 일본에서 대접을 아주 잘 받고 일본의 도쿄 제국 호텔에서 많은 내외신 기자들과 일본의 각료들을 앞에 두고 연설을 했습니다. 무려 1시간 반이나 되는 연설이었습니다. 그 연설에서 여운형 선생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민족이 생명을 걸고 주야 분투하는 한국 독립운동의 진상과 그 의의를 밝히려고 이곳에 왔다. 독립운동은 나의 사명이며 평생의 사업이다. 주린 자는 먹을 것을 찾고 목마른 자는 마실 것을 찾는 것은 자기의 생존권을 위한 인간 자연의 원리다. 이것을 막을 자가 있겠는가? 일본인이 생존권이 있는데 우리 한민족만이 홀로 생존권이 없을 수 있는가? 한국인이 민족적 자각으로 자유와 평등을 요구하는 것은 신이 허락하는 바이다. 일본 정부는 이것을 방해할 무슨 권리가 있는가? 세계는 약소민족 해방, 부인 해방, 노동자 해방, 세계 개조를 부르짖고 있다. 이것은 일본을 포함한 세계적인 운동이다. 조선의 독립운동은 세계의 대세요, 신의 뜻이요, 한민족의 각성이다. 우리가 건설하려는 나라는 인민이 주인이 되어 인민이 다스리는 민주공화국이다. 그는 이렇게 아주 똑부러지게 연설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운형 선생은 연설을 할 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를 설득해냅니다. 일본에 대해서 일본의 잘못을 비판하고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논리적으로 일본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꼭꼭 찝어주면서 일본으로 하여금 여운형 선생의 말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든 거죠. 그리고 이런 여운형 선생의 연설에 일본인들은 다들 여운형 선생을 존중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일본 방문을 마치고 여운형 선생은 돌아갔지만 일본에서는 여운형 선생의 이야기를 이렇게 마이니치 신문에 대서특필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운형 선생을 회유하겠다고 여운형 선생을 초빙했었던 일본 내각은 여운형 선생을 회유하지 못한 책임을 물어서 결국 내각이 사퇴해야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그런 무능한 내각을 일컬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탄주지열하고 물고기가 배를 삼켰다. 이렇게 비판을 했다고 하죠. 반면 우리나라 상해에서는 임시정부의 기관지였던 독립신문에서 독립운동사의 유례없는 성과다, 이렇게 극찬을 했습니다. 여운형 선생은 일본의 한복판 도쿄에서 조선 독립의 정당성을 외쳤습니다. 여운형 선생은 연설만 잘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연설을 분석해서 그거를 자기 것으로 굉장히 잘 소화해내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멋진 말들을 많이 쏟아내었는데 그의 어록들을 모아서 여운형 연설집이 발간되기도 할 정도였다고 하죠.
여운형 선생이 연설을 할 때면 아주 멋진 제스처에 사람들의 시선을 확 끌어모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여운형 선생의 패션을 한번 볼까요? 하얀색의 삼베나 모시옷 같은 느낌인데요. 반바지를 입으셨습니다. 굉장히 친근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런 파격적인 개방감은 많은 젊은 층의 환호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분은 말씀도 잘 하셨지만 글도 잘 쓰셨다고 합니다. 여운형 선생이 쓰신 글귀입니다. 글씨도 잘 쓰셨지만 그 내용이 또한 의미가 있습니다. 분죽도 하필립, 흩어지면 넘어지고 뭉치면 반드시 일어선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운형 선생은 놀랍게도 외국어도 잘했다고 합니다. 영어, 그리고 중국어, 심지어는 일본어까지 능통한 분이셨죠. 어쩜 이렇게 완벽한 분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는 일본인과 대화할 때는 늘 통역을 데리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일본어는 할 줄 모르는 줄 알았대요. 그런데 해방이 되고 난 이후 일본인이 일본이 패망이 되었다고 크게 통곡을 하자 그에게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일본어로 위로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그가 얼마나 민족의식이 강한 사람인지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여운형을 두고 미군정 사령관이었던 하지의 참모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운형은 한국 정치인 중에서 타인이 따르지 못할 정치인으로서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첫 번째는 그가 누구보다 잘생겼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가 뛰어난 웅변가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그가 강한 감화력과 설득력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여운형 선생에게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제6대 조선 총독의 사위였는데요. 내가 만일 여자로 태어났더라면 몽양 여운형 선생과 꼭 결혼했을 것이다. 어떤 수단을 써서든지 여운형 선생과 결혼할 텐데 불행하게도 남자로 태어났다 라고요. 그가 얼마나 매력적인 인물이었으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을까요?